열심히 해서 후보 좋은 판단을 받아서 당의 공천을 받고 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금태섭 의원이 현역인데 경선에서 탈락했다라는 건데.
돌아가서 용서치 않을 겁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공천과 관련해서 일부 책임 있는 분들이 당의 결정에 불복하면서
무소속 출마 중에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번 총선에 대한 공천을 두고 여기저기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는 무소속으로 출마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전 대표였던 사람이 정당을 나오는 상황. 스티브 잡스도 아니고 말이죠. 이런 무소속 출마는 어떻게 하는 거고 또 누가 할 수 있는 걸까요? 보통 국회의원들은 어느 정당에 소속돼 있는데 가끔 어느 정당에도 소속되지 않은 정치계의 프리랜서, 무소속 의원들이 있습니다. 무소속 의원들은 크게 국회의장처럼 공정성과 중립성을 위해서 당적을 가질 수 없는 경우, 혹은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당적을 떠나는 경우, 또 무소속으로 당선돼서 무소속으로 정치활동을 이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당선되고 나면 어느 정당에 속하죠. 그러니까 홍 전 대표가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겠다는 건 당선되고 미래통합당에 복당을 하든 말든 일단 탈당을 하겠다는 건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려면 먼저 선거제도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 같은 공직선거에 정당이 후보자를 추천하는 것을 공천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정당의 추천으로 이름을 올리면 이른바 정당빨로 지지도와 인지도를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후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정당 입장에서는 하나의 지역구나 직책에 여러 명의 후보자가 등록되면 표가 분산돼서 선거에서 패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명만 공천하고 그를 집중해서 지지합니다. 그래서 공천을 받기 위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그런데 보통은 이 공천에 당 지도부의 뜻이 많이 반영되다 보니까 이를 갈면서 공천에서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선거에는 나가서 당선되고 싶은데 내가 속한 정당은 나를 내보내지 않겠다고 하니까 탈당으로 무소속 신분이 돼서라도 선거에 나가려는 겁니다. 그런데 홍 대표처럼 공천 결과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전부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천에서 떨어졌지만 당의 결정을 따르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재심을 청구했다가 결국 당의 뜻을 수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천에서 떨어져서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하면 선거 후에 의원직을 상실하는데도 무소속으로 출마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당을 향한 충성심 때문일까요? 이유는 공직선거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57조의 2. 정당이 당내 경선을 실시하는 경우 경선 후보자로서 당해 정당의 후보자로 선출되지 아니한 자는 당해 선거에 같은 선거구에서 후보자로 등록될 수 없다.
여기서 당내 경선이라는 말은 당내에서 최종 후보자를 가리기 위해 경쟁하는 선거입니다. 특정 지역구 선거에서 당을 대표하는 후보로 공천되는 것은 한 명뿐입니다. 그런데 이 공천이 불공정하다는 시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경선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후보를 선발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경선은 해당 선거구의 당원들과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시행하는데 만약 여기서 떨어지면 이 선거구에서는 무소속으로도 출마해서는 안 된다고 법에 규정돼 있는 거죠. 2005년에 이 조항이 생기기 전까지는 경선 결과에 불복해서 탈당하고 독자적으로 출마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1997년 대선을 두고 신한국당이 경선을 치렀는데 여기서 탈락한 이인제 전 의원이 이후에는 무소속으로 출마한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전 의원은 이후로도 경선에 불복해서 탈당하고 당적을 옮기는 행보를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경선까지 치르고 떨어진 사람은 출마할 수 없고 경선을 치르기 전에 잘린 사람들은 무소속으로 출마가 가능한 복잡한 선거제도. 이번 4.15 총선에서 이 무소속 후보자들의 성적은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